국가가 임명하고 지방의 의원들만 뽑는 것이고, 지방자치제 전면적 실시란 단체장들도 주민들이 투표를 해서 선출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김영삼 정부 때 와서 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2회도 여러분에게 좀 봤고요. 3회로 가죠. 자, 3회. 요 3회는 이제 지방직 문제입니다. 다음, 자, 1번. 신석기 시대의 사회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 독무덤과 널무덤 유행했다. 이건 쉽지요? 1번 독무덤과 널무덤은 이거는 이제 청동기 시대, 라든가 철기 시대. 우리가 뭐 요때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1번이 잘못됐고요. 방추차 이용해서 옷을 짜 입었다. 일인문무늬, 덧무늬, 빗살무늬, 또 영혼숭배, 조상숭배, 뭐 샤머니즘, 또 애니미즘 다 있죠. 그래서 이런 다신교 뭐 이런 걸 다 볼 수 있고, 또 예술활동으로든지 칠해거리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죠. 극히 쉬운 문제지요. 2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시기에 백제왕의 활동으로 옳은 것. 진시대에 구려가 이미 요동을 차지하고 이렇게 차지하니 백제 역시 요서와 진평의 두 군데를 차지하였다. 이런 통전에 나오는데, 고구려가 요동지방을 차지하자 백제왕 누구 때 요서지방, 산동지방, 큐슈지방을 갖다가 차지하게 되죠? 바로 백제의 누구요? 근초고왕이죠. 근초고왕. 그래서 아마 빨리 지도를 갖다가 그려서 여러분에게 설명하자면, 그렇죠? 바로 요서, 산동, 큐슈. 그래서 백제가 근초고왕 때 이렇게 바로 진출했던 걸 볼 수 있죠. 요 부분이에요. 그러면 요 근초고왕의 업적, 활동 내용으로 옳은 것. 근초고왕 업적 굉장히 많지요. 평양성을 공격하여 고구려의 고국원왕을 전사하였다. 아주 대표적인 업적 중에 하나죠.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번. 미륵사 창건. 미륵사 창건은 누구예요? 이제 무왕이죠. 무왕. 무왕. 의자왕의 아버지 무왕. 웅진으로 도읍을 옮겼다. 누구요? 이제 문주왕이죠. 무령왕이라면 안 돼요. 무령왕이라고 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남조와 활발하게 교류하고 일본의 불교를 전했다. 바로 남조와 활발히 했다는 무령왕도 되지만 일본의 노리사체계를 파견해서 불교를 보낸 것은 성왕이죠. 이렇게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 다른 분 다 못 봐도 우리 군총왕의 업적으로서 일본 말고 또 다른 거 뭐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역사책 뭐가 있죠? 역사책? 서기 있죠? 서기? 공으로 하여금 서기. 또 일본과의 아주 교류가 활발했다. 또 일본에 대해서도 영향력